안녕하세요. 라파아빠입니다. 저희 가족이 다녀온 베트남 다낭의 유명한 다낭 대성당, 일명 핑크성당을 짧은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이 성당은 독특한 건축과 아름다운 색감으로 유명한데요. 직접 보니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 더운 여름 날씨 속에서도 성당 주변을 둘러보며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사진도 찍었습니다.
더워?
핑크빛 외관으로 유명한 대성당은 도시 속에서 그 화려한 색상이 주는 대비로 특별한 인상을 남겨 주었습니다. 대성당은 푸른 하늘과 대비되어 더욱 아름다워 보였습니다. 성당 주변은 현지 사람들이 모여 있거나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는 등 활기찬 분위기였습니다. 짧은 영상이지만 저희 가족이 느낀 다낭의 매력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성당의 모든 각도를 놓치지 않으려는 엄마의 모습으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